진주의 아름다운 문화예술을 진주문화관광재단과 함께 한아름 담아드리는 담아진주의 이예빈입니다. 담아진주에서 우리 지역의 문화예술을 쉽고 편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주 야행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진주시 야간 체류형 프로그램인 야행은 국가유산의 보존과 활용, 또 역사적 가치를 재조명해 체류형 관광과 지역 발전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진주 문화유산 야행입니다. 달빛을 머금은 아름다운 도시 진주의 8야, 야행의 모습을 여러분의 눈과 마음에 담아보러 가시죠.
이 밤 참 짧아요. 지나치지 말아요. 하늘 가득 별이 펼쳐질 거예요. 하루를 새겨요. 흐른 강물 사이에 우리 새긴 마음이 별이 될 거예요. 도시 가득했던 사람들이 사라지고 흐르는 물결 위 빛나는 빛들이 떠오르고 있어. 이 맘을 날려보낼게. 소중했던 지난 날이 불어오는 바람에 찾아오면 다시 떠오를 것 같아. 저 강 위의 빛처럼 바래왔던 소망들을 우릴 비추는 등에 걸어놓고서 떠나볼래. 이 가을밤이 추억에 닿을 때까지. 도시 가득했던 사람들이 사라지고 흐르는 물결 위 빛나는 빛들이 떠오르고 있어. 이 맘을 날려보낼게. 소중했던 지난 날이 불어오는 바람에 찾아오면 다시 떠오를 것 같아. 저 강 위의 빛처럼 바래왔던 소망들을 우릴 비추는 등에 걸어놓고서 떠나볼래. 이 겨울밤이 추억에 닿을 때까지. 10월의 성 아래 진주처럼 빛나는 떠오른 등처럼 밝아오는 길에 두 손을 잡고 함께하는 우리. 소중했던 순간들이 불어오는 바람에 찾아오면 다시 떠오를 것 같아. 저 강 위의 빛처럼 바래왔던 소망들을 우릴 비추.
안녕하세요. 유성비비입니다. 진주는 빛이 아름다운 야간 관광의 도시라는 명성답게 올해로 2회째를 맞이하는 진주문화재 야행이 작년보다 더 크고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찾아왔다고 합니다.
완전 기대.
그래서 기대감이 완전 큰데요. 우리 신나게 한번 즐기러 가봅시다. 이번 야행은 8야를 컨셉으로 해서 진주의 문화유산을 활용하여서 무형문화재 공연, 그리고 차담회, 전시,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 등 특색을 갖춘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한다고 해요.
가봅시다.
짜잔!
오.
이번에 우리가 해볼 건 스탬프 투어인데 여기에 지정된 장소에서 도장 꽝꽝 받고 선착순으로 먼저 가면 빚주머니를 준다고 합니다.
오, 완전 기대.
짜잔! 촉석루 앞에도 여기 스탬프 투어 도장 꽝 하고 받아야죠.
어,
여기는 진주 야행문화재 전국적으로 9개 도시 중에 우리가 선정이 돼서 현재 하고 있고, 뭐 뾰족할 초, 돌서, 도루에 루를 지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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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촉석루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네. 아, 네. 완전 유익해. 문화해설사님의 역사 설명과 함께 스탬프 투어 도장도 꽝 받으니까 나의 지식이 조금 더 쌓이는 느낌?
맞아요.
임진대첩 계사 순위단입니다. 참배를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음.
와, 우리 달빛 연회를 즐기기 위해서 이곳 촉석루에 왔어요.
오. 맞아요.
이곳에서 전통 음악을 들으면서 맛있는 다도와 차를 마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해봅시다.
네, 이 진주성은 국난 극복의 역사적인 장입니다. 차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보시면 좋겠습니다.
차향이 진짜 향긋해요.
맞아요.
차나무 잎으로 만드는데요.
아, 이렇게 촉석루에서 먹으니까 느낌이 더 사는 것 같아.
종류에 따라서
다도를 배울 때 얼마나 경건한지 나도 그에 맞는 예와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 것 같은 기분?
맞아요. 난감하네. 난감하네.
일경 옥화 풍생액이요 신경기섭 상청갱이라는 차 한 잔을 마셨더니 겨드랑이에 바람이 일고 몸은 짐승들이 사는 그 세계에 들어갔다고 해요. 그리고 밝은 달이 불빛이 되어주고 하얀 구름은 병풍이 되어줘서 옛날 선사들은 아주 멋지게 한밤에 차를 즐겼어요.
너무 멋있다. 이런 분위기 속에 있으니까 분위기에 취하고 노래에 취하고 내도 시 한 소절 읊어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와.
진주성의 옛모습 사진전이에요. 여기도 사진들 막 있네. 이렇게 생겼었어? 레이저도 막 쏘고 달도 이렇게 막 떠있고 진짜 진주성이 엄청 화려해졌어요.
아, 그렇네. 여기 위에 지금 달이 떠 있습니다. <laughs> 와이프 여기 한복도 있어.
와, 종류가 다양한데?
<laughs>
한복을 무료로 빌려서 체험해볼 수가 있어요.
오, 완전 좋아. 야, 와이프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고퀄인데 무료야.
오, 망자 어디 가시오?
풀세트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완전 무료 한복 빌려가지고 신나게 지금 즐기고 있네.
<laughs>
이 진주성과 너무 잘 어울리지?
오, 잘 어울린다. 역시 진주성에서는 한복이지. 에헴, 산책을 하니까 좋구만.
왜 오빠는 맨날 막말해?
<laughs>
<laughs>
왕이 좋아. <laughs> 야, 공연한다, 와이프.
이 축제 기간 동안에 무형문화재 여러 종류의 상설 공연을 한대요.
국가무형문화재 진주 검무 함께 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우와.
정말 즐길 거리 너무 많은데?
오, 진짜 짱. 안녕하세요.
여기 앞에도 스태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와, 두 개만 더 받으면 된다.
아.
<laughs> 진주성을 이렇게 한복 입고 돌아다니니까 진짜 과거로 시간 여행한 것 같아.
<laughs>
달이 크게 떠 있어 무섭지가 않소이다.
왕비랑 나오니까 좋구려. <laughs>
여기 북장대. 여기 또 스태프 받으러 왔지요.
아,
안녕하세요.
예쁘죠?
할머니 받으려고.
<laughs> 아?
이제 우리 마지막 도장만 받으면 돼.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없어지기 전에 빨리 가래.
맞아, 맞아.
마지막이다. 수고했어.
와, 아,
우와, 우리 이제 빚주머니만 받으면 된다! 와, 신난다! <laughs> 얼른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짜란, 우리 빚주머니 받았다!
오, 이뻐, 이뻐, 이뻐.
<laughs> 야행에는 역시 어울리지, 빚주머니가.
아, <laughs>
완전 무료로 즐기고 얻어가는 것도 많은데? 너무 행복한데?
오, 와이프 이거 공기놀이 체험.
<laughs> 초등학생 때 엄청 많이 했는데 사실은 국민학교야, 나.
어, <laughs>
<laughs> 땀나서.
잘하는데.
다시 연습이었습니다.
<laughs>
<laughs> 에게게게게. 이야, 감사합니다.
성공. 감사합니다.
이렇게 민속체험거리들이 많이 있어요.
맞아요. 저기 그냥 올리는 건가 봐.
네, 안 떨어뜨리시면 돼요.
와, 뭐야? 왜 이렇게 쉽게 돼?
좀만 돌려줘, 친구야. <laughs>
힘을 내요. <laughs> 뭐?
잘 돌려줘야지. <laughs> 아이고.
제가 돌려드릴게요. 우와, 우와, 엄청 잘 돌리네.
잘 봐.
<laughs> 알바해야겠다. 우와.
<laughs> 우와.
뭐야? 대포 체험인데 어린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아서 양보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다른 거 한번 또 구경해볼까?
맞아요. 아,
여기 전통 놀이가 엄청 많아요.
맞아요, 맞아. 봐봐.
잘해라. 못할 것 같은데 힘이 필요해.
오, 너무 셌어. <laughs> 왜 어떡해.
너무 힘 셌는데?
어떡해.
아, 우와, 꼬리 땅꼬리 아니야?
골! 와이프 여기 무료 사진 있나?
우리 아까 사진 찍어놓은 거 있지? 우리 이거 일할까? <laughs>
해봅시다. 요즘 이런 거 좋은 것 같아.
맞아.
옛날에는 돈 내고 이런 거 했었어야 되는데 무료로 해주니까 안 할 이유가 없지?
추억 하나 저장인데?
오, 너무 좋다. <laughs> 문화재 시험 만드는 건가 봐.
<laughs> 무형문화재 분의 은장도 만드는 시연을 보고 있는데 흔치 않은 기회에 이렇게 만드시는 모습 보니까 좀 더 와닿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이 축제가 열리는 기간 동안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 행사들이 있어요. 이 밤을 즐기기에 시간이 부족합니다.
맞아요.
너무 아쉽습니다. 지금 6시 전에 와가지고 밤 10시까지 신나게 놀다 갈 것 같아요. 아, 뭐야? 아, 진짜 떨어지겠네!
<laughs>
오, 야행이랑 완전 잘 어울리네. 지금 이 무더운 밤이 오싹해졌어.
<laughs>
강하자 다리 망저 내 손 아래의 것인데 다시 그런 말버릇을 할까 이놈아.
진주에서 인기가 진짜 많은 민속 가면극인 진주 오광대예요.
맞아요.
정말 고품질의 이런 문화 행사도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 진짜.
격이 남달라요.
진주 시민은 좋겠네. 이런 공연도 문화행사도 공짜로 누리고. 문화재 야행이라는 타이틀에 맞게 문화재 속에서 그동안 쉽게 접할 수 없었던 진주의 문화예술이 잘 융화가 돼서 오늘 제대로 향유할 수 있는 시간이어서 정말 의미 있게 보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래서 내년도 완전 기다려진다는 거. 우리 내년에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네, 달빛을 머금은 진주성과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즐기는 사람들의 미소 덕분에 눈이 더 즐거워지는 시간이었죠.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해마다 다양한 모습으로 돌아오는 진주 야행. 올해는 어떤 모습으로 사람들을 사로잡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 앞으로도 진주문화관광재단과 함께하는 다양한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담아진주의 아나운서 이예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